무슨 일이냐 이게?
몇 개고? 할 말이다. 몇 개고?
죄송합니다, 회장님.
230개다. 와! 와, 이런 짓을 벌이키고! 와!
그러니까요. 와, 이런 짓을 벌였냐고요. 안녕하세요. 엑셀입니다. 너무 오랜만이라 죄송합니다. 이 장면까지 했던 것 같아요. 시작부터 이게 뭔 소린가 하시는 분들은 전편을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제가 키우는 물고기가 쥐도 새도 모르게 번식을 시작해서
잠깐만, 뭐야 저거. 니네 다 옮겼어.
사람 된 도리로 이걸 케어해줘야 하는 입장이 되었는데요.
정신없이 관련 정보 너무 열심히 하지 마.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
알에서 치어가 태어나고 둥지를 옮기고
뭐야, 다 어디 갔어? 또 옮겼네요.
뭐 그런 얘기까지 했던 것 같아요.
진짜 큰일 났네.
그래서 오늘의 시작은 또 이사를 가는 치어들입니다. 이번이 세 번째 이사네요. 경계심이 강한 건지 아니면 조금이라도 더 좋은 자리를 찾는 건지 녀석들의 속마음까지는 모르겠지만 맹모 삼천지교라고 했잖아요. 이해해줘야죠. 이번에는 여기인가 본데요. 정말 고맙게도 촬영하기에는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. 고마운 게 맞나? 아무튼 이제는 치어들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아주 호기롭게 밖을 쏘다니는 녀석들도 보입니다. 어딜 가나 꼭 나대는 애들이 있죠. 엄마 아빠는 주변을 순찰하면서 자리를 이탈하는 치어들을 물어 원위치시킵니다. 아, 말 안 듣는 놈들이 왜 이리 많아. 해도 해도 끝이 없죠. 왜? 너도 힘들지? 누가 알까래요. 응? 그거 주는 거나 잘 받아 먹으면서 행복하게 살면 되는데. 아무튼 치어들을 보면 배에 있던 난황을 거의 다 흡수했습니다. 조만간 스스로 먹이 활동을 해야겠죠. 물론 말이 그렇다는 거고 결국은 제가 챙겨야 되는 거긴 한데. 아무튼 이 시기에 탈락하는 치어들이 제법 있는데요. 보통은 먹이 문제입니다.
움직이지 않는 건 잘 안 먹기 때문에 이 녀석들의 입에 들어갈 만큼 작으면서도 살아있는 먹이를 줘야 합니다. 정말 지랄이죠. 그래서 보통 이런 인푸조리아를 구매해서 쓰는데요. 사나흘 정도 먹고 나면 brine shrimp를 급여할 수 있을 만큼 자라게 됩니다. 그때부터 brine 지옥이 시작되는 거죠. 가끔씩 댓글에 사료로는 키울 수 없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료로 키울 수 있으면 내가 미쳤다고 이지. 아무튼 얘기 나온 김에 스포이드로 조금만 뿌려줘 볼게요. 벌써부터 <laughs> 반응이 있는데 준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. 다음날 치어들이 헤엄을 치기 시작했습니다. 엄마 아빠의 주위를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서 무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의도했던 번식은 아니지만 자주 볼 수 있는 장면이 아니다 보니까 한참을 들여다보게 되더라고요. 물론 저도 물고기를 오래 키웠기 때문에 지인들의 수조나 수족관의 축양장에서 이런 모습들을 많이 봐오긴 했었지만 여긴 우리 집이고 내 어항이잖아. 내 어항에서 이런다는 게 신기한 거지. 그래서 큰일 난 거고. 자, 어찌됐던 간에 치어들이 헤엄쳐 다니기 시작했으니 이제는 먹이급여와의 싸움입니다. 다만 애초에 번식용으로 세팅한 수조가 아니다 보니 공간이 너무 넓었고 그 공간을 커버하자니 여과기의 수류를 줄이기도 애매했죠. 그래서 인푸조리아를 뿌릴 때마다 이 녀석들이 먹는 것보다 흩어져서 수조에 곳곳을 부유하다 결국엔 바닥에 가라앉는 것들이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. 바닥재도 하필이면 적옥토를 써가지고 이 사이사이로 똥이고 잔반이고 다 들어갑니다. 건조사료도 아닌 생먹이가 매일매일 들어가는 수조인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수질에 상당한 악영향을 줄 수 있죠. 게다가 이 녀석들 수질에 꽤나 민감하다고 합니다.
하지만 이 상태에서 바닥재를 교체하는 것 자체가 물고기들에게 상당한 스트레스를 줄 거고 한창 예민할 시기에 그런 상황을 겪게 하면 치어들을 포기하게 될 수도 있어서 그냥 지켜봐야 했습니다. 그나마 다행인 건 치어들이 인푸조리아를 잘 받아먹는다는 거였죠. 그래서 무난하게 다음 단계인 brine shrimp로 넘어올 수 있었습니다. 막 부화시킨 brine은 움직임이 좋다 보니 확실히 반응이 괜찮았어요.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이것들이 부부싸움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좀 세게 가는데. 처음에는 그냥 일상적인 투닥거림이라고 생각했는데 가면 갈수록 이거 가벼운 싸움이 아니라 필사즉생의 육탄전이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아니, 잘 지내다가 왜 이런, 어? 아, 아니 왜 이러세요, 애들 있는 데서. 좀 심하잖아. 아, 이거 다치겠는데. 양육이 막 시작된 마당이라 고민이 됐습니다. 어느 정도 자라기 전까지는 부모 개체가 있어야 안정적으로 무리를 형성하고 먹이급여도 원활할 텐데 둘 중 하나를 빼야 하나, 뺀다면 누구를 빼야 하나 머리가 복잡했어요. 상황이 혹시 나아지지 않을까 했지만 변하는 건 없었습니다. 하루만 더 지켜보자고 생각했는데.
결국에는 엄마가 눈에 부상을 입었네요. 사실 이 정도는 금방 재생이 가능하지만 적어도 여기서는 아닙니다. 그래서 회복도 시킬 겸 이 친구를 옮기기로 했어요. 마음이 무거운데 지금은 이것보다 더 나은 선택이 보이지 않네요. 고생 많았다. 수조에 남게 된 아빠는 좋으나 싫으나 엄마의 도움 없이 아이들을 책임지게 되었습니다. 매번 느끼는 거지만 무언가를 키운다는 게 언제나 즐겁고 재밌기만 한 일은 아닌 것 같네요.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흥미롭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릴게요. 언제나 기다려주셔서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